느낀 점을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연금 계좌는 여러 개 복수로 개설이 가능하고요. 저 역시도 몇 년 전부터 연금 계좌에서 ETF를 꾸준히 매수해 왔습니다. 1번 계좌의 경우에는요, 연평균 수익률이 약 28%에 달하고요. 2번 연금 계좌의 경우에는 연평균 수익률이 약 21%에 달합니다. 물론 이런 수익률은요, 시장 상황에 따라 오름세도 있고 내림세도 있지만 ETF 배당 투자를 하면서 좀 더 안정적인 우상향을 나타나게 되었습니다. 먼저 성장주 ETF의 경우에는요, 강세장 때 수익률이 커지고 또 하락장 때 하락률이 커집니다. 그런데 만약 은퇴 시점에 1년 이상의 긴 하락장을 만난다면은 이 장기적인 손실과 하락으로 인해서 인출 전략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성장주의 배당주를 함께 투자하는 만장성배 전략을 통해서 이 계좌의 안정성까지 증가를 시켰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종목들이 매월 초에 배당금을 지급해 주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고요. 그리고 또 어떤 종목들이 매월 중순에 배당금을 지급해 주는지 해당 종목들도 체크를 해야 될 겁니다.